저희가 왜 두 분을 다시 모셨다고 생각하십니까?
저는 잘 안 돼서 했다고 생각합니다.
음.
네.
네.
저도 같은 생각.
네. 근데 이 아이는 문제 수위가 굉장히 높습니다. 굉장히 걱정되고요. 아이한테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이 문제 행동을 잘 좋은 쪽으로 수정해주고 변화를 시켜주려면 정말 아이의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만 변화가 시작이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일상생활에서 우리 금쪽이의 행동을 보면 이게 뭐 사달라는 거 되게 많잖아요.
네. 음.
그리고 수용해주기가 어려울 정도로 급발진해서 뭘 요구하고 음. 요구를 한번 시작을 하면 좋게 말해도 될 거를 음. 이렇게 욕을 막 하면서 막 그 다음에는 달겨두고 때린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러면 도대체 얘는 왜 그러느냐 하는 거예요.
슬라임 싸줘.
안 돼.
왜요?
아, 뭘 자꾸 사달라고 그래 맨날.
시켜줘? <laughs> 시켜줘? 뭐 사주세요. 뭐 엄마한테 사주라고 해야지.
자, 그러면 봅시다. 얘 충동성이 높은 아이긴 하는데요. 심심하거나 무료할 때, 그때 저 무의식적으로 꽉꽉 억압해놓고 눌러놨던 두려움이든 분노든 외로움이든 이런 마음이 확 올라올 때, 그때 얘는 그 불편한 감정을 잘 다루어내지 못하고 뭘로 표현하냐면 물건을 사달라는 요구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.
음.
어.
근데 이거는 매우 전통적인 정신분석적 입장에서 봤을 때 음. 태어나서 보통 한 돌에서 돌반 아주 어렸을 때 제공이 돼야 되는 초기 양육에 뭔가 편하게 충분히 제공이 잘 안 됐을 때, 돌봄을 잘 못 받았을 때 음.
아.
끊임없이 뭘 요구해요.
어머.
그래서 혹시 조금 그런 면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. 뭐 단정할 수는 없지만 금쪽이 입장에서는 따뜻한 보살핌이 좀 적었다고 음.
아.
보는 거죠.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내가 좀 뭔가 우리 엄마가 미안해요. 우리 엄마가 나를 정말 진심을 담아서 나를 대해주고 따뜻하게 대해준 기억이 별로 없어. 근데 우리 엄마가 날 사랑할까? 사랑 안 하면 어떡하지? 아니, 사랑을 확인하고 싶은데. 그럴 때 힘들 때 엄마 나 심심해요. 나 엄마랑 같이 있고 싶어요. 이렇게 표현 못하고 엄마가 나 어떨 때 안 쳐다볼 때 나 되게 외롭다? 이렇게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. 얘는 이 불편한 감정을.
네, 네.
그때마다 어떻게 해요? 물건을 사달라고 하는 거예요.
근데 그나마도 뭘 사줄 때는 하고 찰나 좀 좋아.
음.
그러면 그 행위가 주는 기쁨, 그걸로 인한 도파민의 막 확 분비, 그걸 어떻게 잊겠습니까?
음.
그러면 잘못하면 행위 중독, 음, 그런 게 되죠.
어. 음. 아유.
요걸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